안녕하세요. 한나TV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 사군자 너무 잘 아시죠? 사군자가 돌 속에 있습니다. 매화, 난초, 국화, 대나무. 돌 속에 있는 이 사군자를 시와 함께 한번 감상해 볼까요? 시를 읽어볼게요. 한겨울 기나긴 밤 설중매 지새우니 잔잔한 난초 국화 이슬 먹고 살찌운다. 눈 맞아 등 굽은 선비 일편단심 변함없네. 동짓달 백설 속에 설중매 웃고 나니 그윽한 난초 국화 천리 먼 길 떠돌다가 외딴 집 선비 가슴을 살며시 두드리네.
그래 해가지고 4개월 동안 모은 것이 60점을 모았어요. 60점을 모아가지고 등용문 작품을 4개를 만들었어요. 그리고서는 지금 이게 현재 남아있는.
이거 저 사군자, 대나무, 국화, 난,
예. 예.
그 누가 가지 꺾어 돌 속에 숨겼는가. 세심이 향기 맡고 사군자 즐기면서 예술로 승화시키고 세상에 드러냈네. 2020년 7월 세심. 네, 돌 속에 있는 사군자 잘 감상하셨나요? 시와 함께 감상하니까 어떠셨어요? 네, 이것을 수석 시화라고 하거든요. 네, 사단법인 한국현대미술협회의 수석 시화 분과로 이렇게 등록되어 있어요. 네, 관심 있으신 분은 작품을 출시하실 수 있거든요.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. 네, 감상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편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